크크크 과거로 돌아간 건가요?
어머! 유명 썸네일러 미라주님 아니야?
나중에 저 고용하게 되면 돈 좀 올려주세요.
<laughs> 제가 나중에 라주님을 고용하는 날이 올까요?
하긴 학부님이 그러실 일은 없겠죠.
<laughs> 말이 좀 심한데? <laughs> 아니, 말이 좀 심한데? <laughs> 어, 어. 아, 없었어.
오늘 신입이라고 하셔서 처음 왔는데 뭐하는 방송인가요?
<gasps> 안녕하세요. 신입 라디오 소통방송입니다. 저는 올해 열여덟 살이고요. 학교 땡땡이 치고 방송 켰어요. 아, 시험 기간이긴 한데요. 어차피 전 시험 공부 안 하니까 학교 째고 그냥 방송 키러 왔어요. <laughs> 아이씨, 자꾸 선생님한테 전화 오네. 아, 아 진짜 안 간다니까. <laughs>
신입이신데 제가 아는 염소 먹이업 스트리머랑 목소리가 비슷하시네요.
<gasps> 어, 제가 어떻게 먹이어 분이랑 어떻게 목소리가 비슷해요?
크크루빙.
사람들의 목소리가 비슷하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
망개님 자괴감 들죠?
망개님 그리고 건초단 여러분 좋은 밤이네요. 굿장.
아니, 그땐 건초단도 아니었어. 무슨 단이라는 게 없었어. <laughs> 아니, 투수 어제 뭐 했어? 해명해. 왜 나 보러 안 왔어? 왜 나 보러 안 왔냐고. 아니야. 미안한데 여기서 삼분의 일은 안 왔어. <laughs> 안 왔잖아. 여기서 삼분의 일은 안 왔잖아. 안, 안 왔잖아. 안 왔잖아.
그 과거로 돌아간 건가요?
어머! 유명 썸네일러 미라주님 아니야? 어, 두두두두 저분이 왜 내 방송에 오셨지? 그림 너무 잘 보고 있어요.
나중에 저 고용하게 되면 돈 좀 올려주세요.
<laughs> 제가 나중에 라주님을 고용하는 날이 올까요? 돌돌돌돌돌돌. <laughs>
하긴 학부님이 그러실 일은 없겠죠.
말이 좀 심한데? <laughs> 이게 바로 먹이업 썸네일러의 횡포인가?
유명 썸네일러 미라주, 학고 스트리머에게 횡포.
이게 먹이업 그, 그림러. 아, 무슨 소... 저 열여덟 살입니다. 저 열여덟 살이에요.
어질어질하네요.
<laughs> 아유, 칠두개님께서 망개 사교도 빵빵빵빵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의 캐릭터 설정표랍니다, 여러분. <laughs> 아, 제 캐릭터예요. 아, 이게 캐릭터 완전 초반 그림이라서 이때 그림은 눈이 파란색으로 나와있지만 다른 그림에는 이제 초록색으로 나와있거든요. 제 캐릭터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머리에 달리는 장식이 이제 옷에는 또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나 이때 누구보다 캐릭터에 진심이어가지고 저기에서 이제 설정 하나라도 틀린다? 그러면 이제 설정 다시 해가지고 그 수정 다 맡겼다고.
앞에 머리를 한 번 더 묶었는데
내 위에 머리띠가 있는데 머리띠에 꽃이 달려있는데 노란색 꽃에다가 리본이 달려있는데 그 리본도 약간 강아지 귀처럼 달려있는 리본에다가 그 밑에 실리본이 또 있어.
<laughs> 설명 개 많다고 진짜로. 진짜 이때 캐릭터는 그리기가 너무 힘들었어. 컨셉 정확하죠? 마법소녀? <laughs>
어려운 리본에 레이스에, 근데 이쁘긴 하네.
예쁘면 장땡이긴 했어. 아, 이 그림 쓸 수 없다는 게 너무 슬프다.
그래서 저거 남캐죠.
이게 남캐야. <laughs> 이때 망개떡. 나 캐릭터 핑크색이어서 <laughs> 떡도 핑크색이었어.
오, 심상치 않은데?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제발. <laughs> 제발. 제발. 그만 그만. 어우, 누가 혼자 계단에서 웹툰을 봐요 진짜? 그거 완전 찐따 아니냐? 아, 진짜 누가 그래요 진짜. 아이. 야, 야, 빵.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엘에이에
꽃장님
그 한인타운처럼 엘프타운이 또 따로 있어요.
팬이에요.
그래가지고 엘프족들이 이제 모여서 사는 곳이 있답니다. 아, 망개님 안녕하세요. 어, 단전님한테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망개님.
<laughs>
헉, 저도 진짜예요.
되게 귀여우시다고 막 이야기 많이 들었거든요.
진짜 팬이에요.
저 진짜 잘 보고 있거든요. 아, 진짜 너무 팬인데. 저 통화 한번 해봐도 돼요? 저 진짜 망개님 유튜브 하루 종일 네 보고 막 그러거든요.
야, 나랑 세계관이 너무 달라서 맞춰줘야 될지 모르겠어.
어, 어, 진짜요?
나 지금 내 세계는 이천십구 년도, 십팔 년도 정망개인데.
저 일단 디스코드 친추부터 해도 될까요? 저 디스코드 아이디 혹시 귓속말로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여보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어, 아, 망개님 맞으세요?
그, 아, 꽃장님 맞으시죠?
<laughs> 아, 네, 아, 어, 안녕하세요.
아, 꽃장님 유튜브 커버곡들 많이 있는 거 제가 많이 들었어요.
네.
<laughs>
아, 진짜 너무 부끄러워요. 저도 이제 망개님 그 저번에 유튜브 들어갔는데 그 내 이름은 토페마 부르신 거 보고 어, 뭐지? 이 세상 귀여움이 아닌데? 막 이러면서 막 봤거든요.
잠깐만요. 지금 세계 충돌이 일어났는데 저는 여기 이천십구 년도거든요.
네?
거기 혹시 몇 년도죠?
아, 아, 여기는 지금 이천이십 년도인데?
아, 진짜요? 아, <laughs> 이게 세계관이 충돌됐는데 어떡하죠?
아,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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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잠깐만요.
<laughs> 아,
제 기억을 좀 지어볼게요.
네네네.
그러면은 진짜 좀 죄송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네. 저 모르실 텐데.
누구세요? <laughs> 누, 누구세요?
<laughs>
<laughs> 죄송해요, 망개님.
아, 저도 꽃장님 뭐 지나가다가 한 번씩 박 뵀거든요.
네.
그냥 트위치 이렇게 슥 내리다 보면은 캐릭터가 예뻐가지고 인상이 깊었는데.
알고는 있었을 거예요. 네. 저 캐릭터만 예쁘셨다는 말씀이세요?
아, 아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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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그때 솔직히 말하면 <laughs> 목소리는 안 듣고 캐릭터만 봐가지고.
<laughs>
<laughs> 기억에 별로 안 남았달까나?
아.
아, 하지만 정말 팬이에요, 꽃장님.
아, 그, 그. 어, 근데, 어, 망개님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반가워요. 나중에 커버곡이라도 같이 한 곡.
헉, 좋아요. 어, 제가 꽃장님하고 하면 어, 영광이죠, 영광.
그러면은 영광이시니까 그 망개님이 다 준비해 주시는 거죠?
드르렁. <laughs> 아, 제가 커버곡은 한 번도 안 해봐서 그런 경험이 많으신 꽃장님이 좀 더 이끌어 주시면.
<laughs> 아, 네네. 저요? 어, 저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저는 커버곡만 노래만 불렀지 다들 해줬거든요.
아, 그, 그럼 그분한테 시켜볼까요?
네. <laughs>
<laughs> 근데 진짜 언니 나 처음 봤을 때도 바로 커버곡 때리지 않았어?
오, 좀 친해지고 했던 것 같은데?
별로 막 그렇게 친하진 않았는데 우리 커버곡 할래?
망개랑. 네. 어, 나는 친하다고, 나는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그, 아니었나 봐.
해가지고. 아, 나도 친, 당연히 나도 나도 친하다 나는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혹시 언니가 그렇게 생각 안 할까 봐서 이렇게 말을 한 거지.
아니었나 봐. 나는, 아니, 나는, 아, 아, 맞지?
음.
아, 망개님 오늘 친해져서 너무 좋았어요.
네, 다음에 또 전화해요.
네, 안녕.
안녕. 와, 인맥 늘었다. 꽃장이라는 인맥이 늘었다. 돌돌돌돌돌돌.
망개님 솔직히 말해요. 십팔 세 시절 컨셉 힘드시죠?
음, 아우, 뭐가 힘들죠? 아니, 제가 열여덟 살인 게 맞는데 전혀 힘들 게 없죠. 뭔가 두 시간 정도 열여덟 살인 척 하니까 힘들구만. 원래 한 만우절 장난은 한두 시간 하면 이제, 이제 흥미 떨어진다고. 아이, 재미없구만. 에이. <laughs> 할 거 다 했다고? <laughs> 그랬을지도.
차라리 남자인 척 한던지 망개님 사촌동생인 척 하는 게, 아 이게 더 어렵나요?
더 어려울 수도. 네, 이 정도 했으면 잘라서 하면 유튜브 하나 나오겠지 뭐. 그러면 입으로 리방 한번 하고 노래방송이나 할까? 꽃장님이랑? 그러면 만우절 십팔 세 방송 끝.